아샹샹샹 아샹샹샹 아샹이. 아이 진짜 김상준. 진짜 김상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저 자막에 있잖아. 저 참 찐찐 으 라라 기짜란에서 기리기리기리기리기리기리기리 똥싸. 들린 가사가 이래요. 저는 영화 모셔서 오해하지 마세요. 아이 빵빵빵빵 양배추 구속수 는 든든든든든
같이 못 있어줘서 미안.
띠디디디.
우리 매년 같이 있겠지?
양배추 구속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세요. 살펴보시면 아무것도 안 줍니다. 하지만 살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우와, 우와, 벌써 도착? 아싸, 양배추 구속! 응? 애들 불러야겠다. 저것은 거북이 왜 저기 있어? 다음은 파이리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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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시작! 라라, 이트레레네, 샤, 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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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리, 기, 동사. 라라, 트레네, 샤, 기리, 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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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리, 동사. 아, 냄새, 똥 냄새. 기리 기리. 잠깐만. 라라, 트레네, 샤, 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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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리, 동사. 대사 안 해. 좀 다시. 라라, 아트레네, 샤, 기리 기리 리 기리, 동사. 예, 똥을 싼다. 뭔가 뒤에 없어졌지 않아? 약간 빠따가 없어졌는데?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지. 3, 2, 1, 파이어! 예. 참 양배추 구속 속 속에는 아무것도 없었네. 그렇다고요. 어쨌든 그럼 안녕. 안녕. 아, 벅시 벅시. 아.